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김상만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경기도 평택시 통복동 백팔 다시 삼 번지 일원에서 아파트 분양을 하는 더 플래티넘 스카이헤론 모델하우스 현장에 왔습니다. 여기는 청약통장이 필요 없고 현재 선착순으로 동호수 지정 계약을 하고 있는데요. 평택역 초역세권 아파트입니다. 이번에 그 회사에서 파격적으로 분양 조건을 변경했습니다. 일단 계약금을 오백만 원을 내시면은 그 오백만 원을 갖다 현금으로 돌려주고 또 확장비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백오십만 원도 현금으로 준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결론적으로 내 돈 한 푼 없이 계약을 갖다 하게 되는 겁니다. 이거 뭐 정말 이번 기회에 내 집 장만하기에 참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투자로도 정말 손색이 없는 그런 투자처인 것 같습니다. 뒤에 보시면은 모형도가 있는데요. 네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하 육 층에서 지상 사십구 층 규모의 아파트입니다. 주상복합 아파트, 전용 면적 팔십사, 백십, 백삼십오 타입으로 설계했고 아파트 칠백팔십사, 오피스텔 오십 세대 합쳐서 팔백삼십사 세대 분양합니다. 어, 단지 배치는 남향 위주로 배치를 해서 통풍과 채광이 우수하고 넓은 동간거리로 입주민들의 사생활 보호가 확실합니다. 입주 시기는 이천이십팔 년 유월 예정이고요. 평택 최초 호텔식 컨시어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사십구 층 최정상 랜드마크 아파트가 될 것입니다. 스카이헤론은 교통편도 우수합니다. 평택역이 걸어서 삼 분 거리에 있는 초역세권 주거단지이며 바로 또 앞에는 사십여 개의 노선버스가 정차해 대중교통 이용도 편리합니다. 경부고속도로, 평택 제천고속도로, 일본 국도 등이 가까워서 수도권 및 서울로 빠른 이동도 가능합니다. 특히 평택역에서 한 정거장만 가면은 평택 지제역이 있는데 여기는 현재 일 호선과 에스알티가 정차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 수원발 케이티엑스 개통을 비롯해 지티엑스 A와 신호선 연장 추진, 그리고 향후 평택에서 서울까지, 서울 강남까지 삼십 분대로 이동이 가능할 것입니다. 기존의 원도심에 위치하는 스카이헤론은 교육환경도 우수합니다. 단지 인근에 평택중앙초, 신안중, 신안고, 한강여고, 한강고 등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모두 다 있는 원스톱 학세권 아파트입니다. 또한 단지 내에는 그 종로 엠스쿨 입점이 확정이 되어서 입주민들에게는 일 년 무상교육과 추가로 일 년을 더해서 오십 퍼센트 할인을 갖다 해준다고 합니다. 생활 인프라도 풍부합니다. 단지 앞에는 통복시장과 평택역 중앙상권이 있습니다. 에이케이프라자, 씨지브이, 이마트, 메가박스, 로데오거리 등이 있습니다. 단지 주변에 통복천, 수변공원과 안성천이 있어서 산책하기에도 참 좋은 자연친화적인 아파트입니다. 평택역 주변으로는 예나 지금이나 거점 도시라서 굉장히 활발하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전화를 주시면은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